할렐루야. 황반 변성으로 인해서 실명된 눈이 지금 열렸습니다.
할렐루야.
어, 우리 성도님은 안동 사랑하는 교회 성도님인데 이제 등록하신 지 사 개월 되신 새가족이십니다.
할렐루야.
근데 아내분이 아무리 교회에 대해서 치유에 대해서 얘기해도 당신이 치유되면 나도 교회 가겠다, 지금 이런 상태인데요. 오늘 이곳에 오셔서 지금 눈이 열렸습니다.
할렐루야.
이분이 팔 년 전에 황반변성으로 인해서 눈이 실명되셨습니다. 빛만 감지되고 병원에 가서 진단을 해도 모든 것이 하얗게만 보이지 전혀 아무것도 감지되지 않는 그런 상태였습니다. 근데 지금요, 사람의 얼굴이 보이기 시작하고 몇 명인지도 뚜렷이 보이기 시작하셔서요, 지금 이, 완전히 차이가 나는 정도 주님께서 회복을 시키고 계십니다.
할렐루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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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아직 더 온전하게 치유되어야 되는 부분이 남아있지만 이분에게 지금 너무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
할렐루야. 기적이에요. 기적이에요. 기적이에요.
실명을 치유하신 놀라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
예, 여러분.